안녕하세요. 주엽동 강선마을 3단지 한신아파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한신아파트는 중소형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그동안 얼마나 가격 상승을 했고 또 앞으로는 얼마나 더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러한 부분은 이런 이 지나온 과거 가격을 보면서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약간 침체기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기간이 아마도 이 대통령 선거 전후로 해서 아마 많은 변화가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럼 한번 강선마을 3단지 한신아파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신아파트 위치는 현재 이 위치에 있죠. 그리고 주엽역이 여기에 있는데 이게 이제 이 한신아파트에서 주엽역까지 오려면 이런 방식으로 와야 되는데 보통 한 12, 3분 이렇게 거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한신아파트 뒤에는 뭐 이 국제 고등학교가 여기 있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발산중학교가 바로 단지 앞쪽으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그 문화초등학교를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공원길 따라서 문화초등학교를 한 5, 6분 거리에 되고요. 발산중학교도 뭐 한 5분 거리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한신아파트는 이 역, 주엽역을 걸어가기는 조금 멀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 때문에 다른 단지보다 가격이 그 상승폭이 약간 낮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구성을 보게 되면 그 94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총 세대수는 538세대, 주차 대수는 0.87대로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52.567평방미터는 172세대, 또 69.127평방미터는 150세대, 또 하나는 이제 84.96평방미터가 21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2.27평방미터를 보시게 되면 현재 이 보시는 것이 빅데이터 그래프인데요. 2013년, 14년 이 시점부터 거래가 많이 일어나면서 15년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거래가 많이 일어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18년도 정점을 찍고 19년도에는 잠시 1년간 이렇게 하락을 했었죠. 그러다가 20년도 중후반부터 거래가 조금씩 일어나면서 21년도에 상승을 이렇게 급하게 하는 그러한 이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를 보면 2억 2천이었고요. 또 20년도에는 3억까지 거래가 됐죠. 8천 정도 상승을 하게 됐고, 21년도에는 3억 4천8백, 21년도 들어서는 한 5천 정도 가격 상승을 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21년도에 총 13개가 거래가 됐고, 9월 달에 307동 5층에 3억 4,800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그 이후로는 거래된 것이 현재 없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3억 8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2억 8천 선에 지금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69.13평방미터죠. 완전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이 빅데이터 그 그래프를 보더라도 2007년도 가격, 이것이 결론적으로는 2021년도 요 시점에 와서 넘어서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동안에 이제 14년부터는 가격 상승을 완만하게 했다가 여기도 보면 19년도에는 가격이 이렇게 빠졌지요. 그다음 20년도에 거래가 일어나면서 21년도에 가격이 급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2억 8,450이고요. 또 20년도에는 3억 7,900까지 돼 있습니다. 21년도에는 4억 9,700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21년도 실거래된 것을 보면 6개가 됐는데요. 그 중에 9월 달에 그 301동 10층이 4억 9,700에 됐고, 10월 달에 301동 6층이 4억 9,500, 거의 뭐 균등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직은 가격 하락세가 아니고 강보합세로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갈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매물은 5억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 가격은 3억 7천 정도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이제 84.96평방미터인데요. 요 같은 경우도 보시면 2013년도, 14년도 요 시점이죠. 요 시점부터 꾸준하게 완만하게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사실은 부동산 시장은 이러한 형식으로 움직여줘야 사실은 그 매수자나 매도자나 큰 부담이 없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21년도서부터 가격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3억 8,800이었고요. 20년도에는 5억 7천, 또 21년도에는 6억 1,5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아직도 여기는 6억 초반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은 이 한신 아파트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또 21년도에 총 12개가 거래가 됐고요. 10월 달에 302동 15층이 6억 1,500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그 이후로는 거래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6억 5천 전후에 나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까지 강선마을 3단지 한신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 32평이 아직도 6억 초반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면서 관망을 해보시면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마도 이러한 시점에서는 마음이 급한 분들은 그 급매물로 매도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일산 동구나 서구 내 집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좋은 매물을 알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